네, 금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clears throat> 십삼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무슨 징조가 있사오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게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게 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 죽는 자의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들은 깨달을지니 그때여 유대인들은 그에서 도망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는 그 날들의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들을 감당치 아니하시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 감하시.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 거짓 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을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과 그런 것을 사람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런지 밤중 일런지 닭 울 때 일런지 새벽 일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다. 다 같이 읽습니다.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를 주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시발점이 되는 사건이 바로 성전이지요. 예루살렘 당시 성전은 다윗이 솔로몬이 세웠던 성전보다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성전이었습니다. 헤롯이라는 왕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아주 대대적으로 크게 아주 거대하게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굉장한 자부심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어느 도시든지 랜드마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서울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뭐 랜드마크에서 아주 커다란 건물, 아주 멋진 건물 그런 걸 이렇게 사람들한테 자랑거리로 삼는. 그래서 아, 우리 도시에는 이런 게 있어, 이렇게 볼만한 게 있어, 갈만한 곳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 어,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거대하고 어, 찬란한 영광의 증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 유대인들의 손에 지어진 것이 아니라 헤롯이라는 이방인의 손에서 지어졌다라는 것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남이 지어준 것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그 성전을 주님께서 보시면서 이 성전이 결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다 사라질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이것을 통하여서 앞으로 이 땅 가운데에 모든 견고하게 세워진 것들이 때가 되어지면 다 무너지고 사라질 것인데 그때가 언제냐? 주님이 오실 때다. 예. 이걸 상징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 세상은 영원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세상은 아주 견고하게 세워진 것처럼 생각됩니다만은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어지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허물어지고 사라지고 멸망하고 심판당한다 라는 것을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을 통하여 주님께서 상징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부하시는 게 있지요. 첫 번째로는 속지 말라. 난리와 난리, 소문에 소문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너희들은 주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기다리고 소망 가운데에 힘내고 견뎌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여러 가지 거짓된 것들, 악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가 많습니다. 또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소식들이 우리의 삶을 매우 불안정하고 두려움에 떨도록 만듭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요. 어, 우리나라는 여전히 전쟁 국가입니다. 아, 아직 완전히 휴전한 게 아닙니다. 잠시 멈춘 것이죠. 어, 그게 약간 시간이 오래 갔을 뿐이지 언제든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은 또다시 총칼을 겨누고 전쟁에 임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와 민족입니다. 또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어, 열강들, 중국과 일본과 미국과 러시아에 딱 쌓여 있어가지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의 시간들을 얼마든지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는 불안해하고 조금만 어떠한 일이 일어나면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게 마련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지만 아직 끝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조심하고 삼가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말씀해 보니까 어, 너희들이 미움받는 것, 사람들한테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당연한 것이다. 아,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 세상과 척을 지는 것이죠. 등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환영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겉으로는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제자들도 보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지 않습니까? 착한 일을 많이 행합니다. 그렇죠? 어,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의 집과 자기의 밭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연약한 사람들을 섬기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미움을 받습니다. 오히려 소, 좋은 일하고 미움을 받습니다. 오히려 선한 일하고 미움받습니다. 세상은 자기의 것을 잘 챙기고 자기의 부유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지 않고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매우 위대한 사람처럼, 아주 훌륭한 사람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세상 속에서 대접을 받고 존경을 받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나누고 섬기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들은 세상 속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 그것 당연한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 없고 낙망할 필요 없고 좌절할 필요 없다. 왜? 그것이 곧 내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누군가에게 오해를 받거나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앞에 서면 그게 증거가 됩니다. 야, 너 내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구나. 너 내 이름 때문에 고통을 당했구나. 너 내 믿음 때문에 이렇게 힘든 일을 겪었구나. 오늘 주님께서 바로 그러한 증거가 있는 사람들을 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주님이 오심을 반드시 믿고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믿어라. 그래서 주님께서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하여서 <clears throat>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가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안 것처럼 이런 일이 있는 걸 보면 주님의 오심이 가까웠음을 생각하고 항상 소망 가운데에 믿음을 잘 지켜 나갈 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우리 가운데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지만 이제 주님이 오셔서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불로 태우시고 새로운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에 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세상의 어떠한 것도 통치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통치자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다스리심으로 완전한 생명의 은혜와 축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그 나라에 들어가겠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러므로 항상 주의하고 깨어있고 또한 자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근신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소망을, 주님의 오심을 반드시 믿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동행하심을 우리가 사모하며 또한 주님 안에서 더욱더 견고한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clears throat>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이 소망, 이 능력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 믿음으로 주님 소망 가운데 기다리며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지막 소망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깨닫습니다. 주님이 이 땅 가운데 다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는 주님, 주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임하셔서 권세로 임하셔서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모든 것들을 멸망하시고 모든 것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우리 가운데에 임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그 나라를, 그 때를 바라보며 그 믿음의 소망을 놓지 아니하고 오늘을 살아갈 때에 주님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연약함이 있지만 주님 결코 낙심치 않고 포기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두려워함이 없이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동행하고 주님 앞에서 응답받고 주님 앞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가운데 주신 이 귀하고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믿음, 이 놀라운 축복, 이 놀라운 사랑, 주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더욱더 견고히 세워가는 귀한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이 보실 때에 잘했다, 잘 견뎠다, 힘들고 어려울지만 참 그 믿음 잘 지켰다, 우리 주님 앞에서 주님 칭찬받고 인정받아 주님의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고 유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 주님의 귀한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주님의 오심을 소망 가운데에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이 땅 가운데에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오신 때에는 더 이상 용서가 아니라 이제는 심판과 멸망을 통하여 모든 죄악과 모든 더러운 것들과 모든 악한 것들을 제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우리 가운데에 유업으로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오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 땅 가운데에 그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낙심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두려워할 만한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결코 그 앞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며 넉넉히 견디며 이기며 근신하며 깨어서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주님이 오실지 우리 알지 못하기에 더욱더 주님을 사모함으로 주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증거 있는 믿음 되게 주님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풍성한 결실로 가득가득 넘쳐 주님의 선하고 착한 일에 힘있게 쓰임받음으로 주님, 주님 안에서 칭찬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모든 삶의 모습들 가운데에 주님 날마다 날마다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귀한 믿음의 가정으로 굳건히 세워 대대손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천대까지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과 주님 축복의 증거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주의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여 주심으로 그 사모하며 간절히 찾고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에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악한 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깨끗하게 치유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통증이 떠나가며 모든 기능이 재정상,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또한 주님 모든 암의 세포들을 주님께서 소멸하여 주시옵시사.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욱더 강건하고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멀리 출타한 성도들, 흩어져 있는 성도들 어디 있든지 간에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애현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생명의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흥왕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복음이 능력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생명의 충만함을 경험하며 누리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한 금요 기도의 날입니다. 온 성도가 기도에 힘쓰게 하옵소서. 함께 모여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기적의 역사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과 교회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나를 살려 어떤 것에